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이 시편 삼십오 편에서 다윗이 억울함과 아픔 속에 망명하는 그 시간 속에 하나님 앞에 고소하고 있는 그런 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 원수를, 원수들에 대해서 고소를 하는 가운데 특이한 절, 특이한 말씀 한 군데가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면요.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앞뒤에 다 이상하게 고소하고 고발하고 하나님 혼내주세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그러는데 이 십팔 절 말씀만 보고 있으면 주께 감사하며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런 생각해봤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 와중에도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는 어떨까요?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까? 그런 시기입니까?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너무너무 두려운데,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데 어떻게 찬양할 기분이 날까? 찬양할 마음이 들기나 할까? 그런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산 속에 어, 이게 연못가에 많은 개구리들과 많은 새들이 함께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개구리들은 계속 시끄럽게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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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울고 있는데 그 많은 새들은 이게 이렇게 지저귀지 않고 노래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지나가던 목동이 이상한 마음에 새들을 붙잡고 물어봅니다. 아니 얘들아, 너네들은 왜 너네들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하고 있지 않느냐? 저 개구리들은 저렇게 시끄럽게 막 개굴개굴 울고 있는데 왜 너네들은 울지 않고 너네들은 노래하지 않고 있니? 그러자 새들이 대답합니다. 저 목, 목동님, 저희가 노래 안 하는 이유는 쟤네들이 너무나도 시끄럽게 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노래, 노래해봤자 우리 노래 소리가 들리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노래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자 목동이 화를 내면서 이야기합니다.
야, 이 바보 같은 새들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더 큰 목소리로 노래를 해야만 너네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냐. 안 그러면 저 시끄러운 개구리 소리, 소리들밖에 들리지 않잖냐. 너네들도 이제부터 열심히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여라. 그렇게 이야기해 줬대요. 새들이요, 이 주변의 시끄러운 소리에 불평만 하고 정작 자기들이 노래해야 될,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해야 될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찌 보면은 시끄러운 소리만 가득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하고 있습니까? 그 시끄러운 소리를 바라보며 그 소리를 들으며 우리가 불평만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 하나님을 거역하는 소리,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쟤네들은 왜 저렇게 살고 있을까? 그렇게 불평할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을 멈추지 않았던 다윗처럼 우리도 늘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를 이 땅에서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귀한 뜻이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오늘 한번 여러분들 가장 마음에 드는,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는 찬양을 한번 골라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루 종일 한번 그 찬양을 계속 되뇌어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 찬양을 하루 종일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요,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힘을 낼 수 있도록 다윗을 만들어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어도, 우리가 어려워도, 괴로운 시간을 지나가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